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콥입니다. 다시 온라인 지엑스가 돌아왔습니다. 온라인 지엑스는요, 어, 그룹 엑서사이즈잖아요. 취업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되는 대한민국 취업 준비생들을 위한 페스티벌입니다. 신청자만 한 십만여 명, 그리고 최다 동접자는 한 육천팔백 명 정도 될 정도로 들은 사람이 있고 듣지 못한 사람이 있고 정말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큰 행사입니다. 이 지엑스를 처음 기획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큰 비용을 내면서 취업 준비를 하는 게 좀 마음이 쓰였고요. 그리고 또한 그렇게 얻은 정보가 또 제대로 되어 있냐, 그렇지 못한 경우도 너무나 많았어요. 취업이라는 건 무엇이냐? 취업이라는 건 자체가 정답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. 제가 한 이야기도 하나의 의견일 뿐이고, 그리고 어떤 한 케이스일 뿐이고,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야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을 종합종합 모아야 되는데 그렇게 모을 수 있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이 지엑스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체화시키는 과정으로 만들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느덧 약 삼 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. 올해는요, 더욱더 풍성하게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강민혁 선생님께서 요번에 더욱더 파워풀한 강의 준비했다고 합니다. 이번에 조금 있으면 삼성 뜨잖아요. 삼성 시기에 맞춰서 삼성 자소서 쓰는 방법 완전 뽀개버리는 시간 가질 거고요. 또 SK 준비했고요. 한국전력, 그 다음에 건강보험공단 준비했다고 합니다. 물론 이곳에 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자소서 쓰는 예시를 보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해커스에서도 이번에 함께합니다. 해커스의 일 타 강사님들 나오셔서 공기업 트렌드, 그 다음에 NCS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. 그리고 조스플라이 선생님도 나와요. 그래서 강점 기반한 자소서 쓰는 방법들 여러분들께 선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끝이 아닙니다. 에듀윌에서도 함께합니다. 에듀윌의 일 타 강사님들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취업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어, 너무나 풍성해졌죠. 이런 선생님들 한자리에 모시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. 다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돕는 분들이니까요. 이 시간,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시간 단 이틀 만에 취업 준비의 시작을 여기서 끝내보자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? 아무것도 없어요. 정말 아무것도 없고요. 뭐 책을 살 것도 없고 다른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마음가짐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하루에 네 시간이잖아요. 좀 길어요. 하지만 이번만큼은 내가 하겠다. 언제? 삼월 십삼일부터 십사일, 이 양일간, 이 이틀만큼은 내가 챙겨서 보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마음가짐만 챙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뭐라고 했어요? 대한민국 취업준비생들의 가장 큰 페스티벌이라고 했잖아요. 예, 실제 그런 것 같은데 <laughs> 이 이틀이 끝난 다음에 각 선생님마다 본인 채널에서 또 다른 강의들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. 제가 듣기로는 그 이후의 커리큘럼도 너무나 괜찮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일주일 정도 페스티벌 기간이 될 것 같은데 저희 AND 채널에서 시작을 끊으시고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선생님들의 강의들 또 들으시면요, 여러분들이 어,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귀한 정보들 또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지엑스는요, 삼월 십삼일, 십사일 양일간 진행이 되는데요. 십삼일은 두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고요. 그 다음에 십사일은 세 시부터 일곱 시까지입니다. 첫날 같은 경우는요, 삼십 분 정도 제가 오티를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첫날만 삼십 분 일찍 참석해 주시면 좋겠고, 둘째 날부터는 여러분 세 시에 같이 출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틀 동안 거의 네 시간 넘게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요. 여러분들 어, 간식도 조금 준비하시고 친구들에게도 홍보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각 선생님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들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그 시간 놓치지 마시고 귀 쫑긋 듣고 계시다가 그 이벤트 모두 참여해서 최대한 많이 얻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너생자인데요. 너는 생각보다 자소서를 잘 쓴다. 이 책입니다. 이게 개정판이고요. 이거는 예전에 구판인데요. 내용은 똑같아요. <laughs> 예전에 나왔어가지고 개정을 한 내용인데요. 오십 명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소서 쓸 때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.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고요. 여러분들 그냥 들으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경품을 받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다양한 혜택들, 그리고 사전 알람을 드리거든요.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사전 신청을 반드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채용 트렌드에서부터 엔씨에스 준비 방법, 그 다음에 자소서 실사례, 그리고 강점 기반한 자소서 쓰는 방법까지 여러분들의 취업 준비의 기본을 아주 탄탄하게 만들 지엑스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삼월 십삼일 두 시 삼십 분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물러갈게요. 안녕.